전국의 게임 덕후들과 함께 날아오겠습니다. 겜덕비상 제이백칠십구 화 콜옵이 되고 싶었지만 꼬롭이 되어버린 크로스파이어X 편을 시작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제아두목이고요. 제 옆에는 우리 노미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여기를 아주 재밌게 하고 있는 노미 인사드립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계속 플레이 중이시죠?
네, 여기를 한 판 하면, 아, 이게 플레이 타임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네. 네네. 그것도 뭐 한 백 시간 하나요?
백 시간은 안 걸릴 것 같은데, 네.
백 시간까지는 안 걸릴 것 같은데, 이게 서브 퀘스트까지 다 하면은 되게 오래 걸리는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음,
편이에요.
서브 퀘스트까지 같이 했는데, 이제는 서브 퀘스트를 아예 그냥 안 하고 있어요. 너무 시간이 오래
음,
음, 그치.
걸려서. 네. 근데 그냥 넘어가도요, 스토리 진행하기 위해서 서브퀘 같은 게 또 스토리 진행에 또 녹아 있어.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또 하게 돼요, 또.
음.
네.
음, 그렇군요. 자, 어, 자, 그리고 우리 아제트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를 못하고 있는 아지트입니다.
음, 지금 여기 플레이 중이시라, 뭐.
뭐, 여기에도 플레이하고 있긴 한데, 여기는 이제 한 사십 시간 좀 넘게 플레이했거든요.
네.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슈킹패스 신규 회원분들이 지금 게임을 안 보내주고 있어가지고, 아직, 호라이즌 아직 못 샀어요.
어, 지, 어, 근데, 그, 시골남자 형식님께서 슈킹패스 가입하시겠다고.
네. 아, 가입 의사를 타지는 했는데, 정확하게 가입하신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거든요.
네.
확인을 위해서 일단 호라이즌부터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니, 그, 저 뭐지, 폭주닌자도, 아, 그, 저, 팀덩치님이 신규 회원으로 지금 데리고 왔다고 했는데, 안 보내줘, 아, 게임을 안 보내줘.
네.
지난달도 안 보내줬고, 이번 달도 안 보내줬고.
아, 근데, 시골남자 형식님은 자발적으로 자기가, 어, 그, 슈킹패스 어떻게 가입하냐고.
그쵸.
네, 여쭤보셨는데.
가, 그, 그렇게 좋다던데, 어, 그러면서 가입하겠다고 본인이 하셨는데, 아직까지 그 안 보내주셔가지고, 자, 호라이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네. 음,
호라이즌.
네, 알겠습니다.
호라이즌 저기 그 첫 번째 작품 보내주시면 돼요. 네.
야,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라고 했잖아.
제로던?
<laughs> 왜 갑자기 호라이즌, 또 호라이즌 보내줘.
제로던은,
아니 그러면 저기 포르자 호라이즌 보내줘요. 그래도 돼요. 호라이즌이잖아. 네.
야, 그래, 그럼 나 그거 리뷰할게, 그러면. <laughs> 자, 이거,
포르자 호라이즌은 지금 타이틀을 구하기가 더 힘들걸?
<laughs> 아, 그런가?
<laughs> 어, 디스크를 구하기가 더 힘들 거야, 아마.
아, 그럴 수 있겠네.
네. 그렇습니다. 자, 하여튼, 어, 지금 요새 여괴에 다들 빠져있는 엠씨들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월 십구일 토요일, 오늘도 변함없이 트위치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큰 변동이 없는 이상 밤 아홉 시부터 겜덕비상 라이브가 진행이 됩니다. 라이브에서만 보실 수 있는 것들이 종종 나오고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토요일 밤 아홉 시는 트위치 겜덕비상 라이브와 함께 해주시고요. 혹시나 아홉 시에 같이 못 하시는 분들은 저희 유튜브, 어, 유튜브에 이제 그, 저 뭐죠? 무슨 가입, 멤버십. 네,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저희가 앞에 썰 푸는 것들부터, 방송 전에 썰 푸는 것들부터 쭉 다 함께 하실 수가 있으니까 멤버십 꼭 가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상으로 보는 거와 음성으로만 들은 게 좀 다른 게 하나 있어요. 정치 이야기할 때 제아두목이 저, 저 빡친 표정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멤버십 꼭 가입하십시오. <laughs> 제아두목의 저 빡친 표정을 보셔야 돼요.
네.
정치 이야기할 때 꼭 보셔야 돼요.
네.
네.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저희, 어, 여러분들의 멤버십 가입, 또 저희 여러분들의 그 트위치에서 여러 가지 후원들, 뭐 이런 걸로 저희 겜덕비상은 좀 더 윤택하게 여러분들께 방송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점, 좀 많이 좀, 어, 양지해 주시고, 많은 후원과, 어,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전에는 그 코로나 이전에는 저희가 광고를 한 달에 야 요번 광고가 한 세 개 들어왔는데 요번 달은 뭘 무슨 광고를 하는 게 좋겠냐 막 이런 식으로 저희가 광고를 싸놓고 했어요. 네, 그때는. 근데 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광고가 없어.
그렇죠. 광고가 없어!
그래갖고 지금 우리가 네, 이 년 동안 광고가
많이 배고픕니다. <laughs>
코, 야, 코로, 코로나 되고 나서 광고 한 번도 없었던 것
없지 않았냐?
어,
같은데?
한 번, 한 번, 한 번.
코로나 되고 나서 광고 한 번인가
한 번 있었나?
어, 한
있었지, 한 번. 어.
아, 한 번 있었나?
번 있어, 한 번. 음.
음.
광고가 안 들어와.
코로나 되고 나서. 코로나 이슈 때문에 저희도 지금 힘듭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광고가 이렇게 안 들어오면, 네, 너무 그렇지 않나.
네. 그렇습니다.
업계분들도 반성하시라. 네.
네. 제가 안 그래도 세가에는 지금 얘기를 해놨어요.
음.
어, 저희가 이제 무, 무료로 해드렸는데, 지금까지. 어, 돈 좀 달라. <laughs>
<laughs>
어?
야, 세가에만 얘기하면 어떡해. 마소에도 얘기하고. 야, 우리가 게임 패스 우리가 언급해준 것만 해도, 야, 아마 마소가 우리 때문에 돈 많이 벌었을 건데.
꽤 많이
어, 꽤 벌었을
게, 게, 게,
벌었지.
거야.
게임 패스 우리 때문에 가입한 사람 꽤 많을 건데, 이거.
야, 야, 우리 때문에 돈 번 업체가 마소만 있냐, 솔직히?
아씨. 그러니까, 소니도.
우리가 재고떨이 방송해가지고 재, 재고도 한번 쫙 떨어낸 적 있지.
그치.
그 다음에 playstation 방송하면은 저희, 우리가 또 playstation 타이틀들 쭉 팔리지.
아, 이제, 야, 소니하고 닌텐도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돈 한번 입금 빨리 안 하고.
그러니까.
자,
물론 이제 우리가 가끔 이제 뭐 마리오 골프처럼 까는 것도 있으니까.
아, 그건 사실이니까.
음.
어.
야, 우리가 돈 받는다고 해서 그거 다 빨아주고 그러진 않잖아. 그냥, 이, 돈은 리뷰를 해주는 거지만, 내 돈은 돈대로 받고, 이제 리뷰는 그냥 솔직하게 정확하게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리뷰는 정확하게 해주고. 음.
깔 건 까야지, 그래도.
그럼.
음.
아니, 뭐, 모든, 어떤 게임이, 백 점짜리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그 우리, 그치.
그럼.
어, 욕먹을 건 욕먹어야지.
그 저랑 그때 아제트랑 얘기했던 그 라오어 투 때문에 얼마나 혈전을 벌였습니까?
예.
솔직히.
그럼.
이게 반대파가 딱 있는 거야, 우리는.
아니,
우리는 다 칭찬만 하진 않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리뷰할 때 입금이 되면 조금 이제 약간 순화시켜서 하긴 합니다.
좀 더, 덜 까긴 해요.
오늘 크로스파이어X 하는데 지금 두 시간 이내로 입금하면요. 두 시간 후에 리뷰할 때, 삼 부에서 리뷰할 때, 나름대로 좀 편집 잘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순화해서 해드릴 거니까 빨리 두 시간 이내로 돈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돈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날 강도구만. <laughs> 저 새끼 저거.
네.
야, 먹고 살아야지.
자, 어, 그리고 저번 주에 주신, 어, 저희, 어, 저 방송 들으시는 분들, 청취자분들이 주신, 어, 아이디어를 통해서, 어, 아마도 배그를 통한 오엑스 퀴즈쇼로 엑시에게 주인을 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아직 리허설을 해보진 않았는데, 이게 처음 시작, 어, 뭐야, 스팀판으로 제가 지금 켜봤거든요?
응.
튜토리얼을 해야 되더라고. 씨발, 나 그래도 꽤 했었는데. <laughs>
튜토리얼 새로 생겼으니까.
튜토리얼을 안 하면 게임이 넘어가질 않아.
응.
야, 스팀판으로 할 거야?
하여튼.
엑원판으로 하자.
아, 어차피 크로스 플랫폼이니까 다 되잖아.
엑원판은, 아, 크로스, 크로스 플레이가 됩니까?
아, 크로스, 돼?
크로스 플레이 다, 다 되지 않아? 그때 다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저 그래가지고 일단 저거 액, 스팀판으로 했거든요.
아닌가?
액박판으로 하면,
음, 음.
응.
그, 그니까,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요. 일단 엑시엑이 없는 분들이 많잖아.
아니, 아니, 근데, 야, 어차피, 엑, 엑시엑하고, 저 뭐야, 그러니까 엑원하고 플스, 뭐, 엑시엑하고 엑원 다
다 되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게 된다면, 크로스 플레이가 된다면, 뭐 콘솔판으로 하면 되고, 그건 저희가 좀 확인해 보고요.
크로스 플레이 플랫폼 다 되잖아. 다 되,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음. 네.
하여튼, 어, 리허설을 해보지 않았는데, 뭐, 방 만든 게 가능하다라고 하니, 저번에.
음.
예, 뭐, 저 아직 안 해봤거든요? 뭐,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되, 된다라고 그러셨으니까.
아, 콘솔끼리만 되고 피씨는 따로였나? 콘솔끼리는 그때 크로스 플랫폼 됐거든. 그게 그 xbox 쪽이 저 매칭이 너무 안 됐었는데 크로스 플랫폼 되면서 이제 매칭이 그래도 좀 잘 되는 게 있었으니까.
음. 아, 그랬나? 하여튼, 그건 좀 저희가 좀 찾아보도록 하고요. 하여튼, 저희가 공지는 별도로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어, 일정도 그렇고, 저희가 방식도 그렇고, 저희가 조만간 공지를 좀 하도록 하고요.
음.
퀴즈는 저희 겜덕비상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비디오 게임 유저들이니까 비디오 게임에 관련된 것들로 저희가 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아제트가 슈킹 패스를 이때까지 한 금액이 얼마?
너,
뭐 이런 거 이런 거 낼 거예요.
그런 걸 낸다고? 우리도 모르는데?
야, 그래도 야, 씨.
아제트도 모를걸?
야, 나도 몰라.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걸.
<laughs> 야, 우리도 모르는 거 해야지.
그걸 얼마 안 되잖아, 그거.
어? 야, 그때부터 계산하는 거지. 어?
야, 그래도 게임을 좀 오래 했던 사람들이면 누구나 알만한 그런 것들, 그런 걸로 하면 되지.
그리고 저희 겜덕비상 팬들이라면 저희 겜덕비, 겜덕비상에 대해서 좀 아실 만한 것들, 이런 것들 위주로 저희가 퀴즈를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응, 그런 거 하면 돼.
그치.
그러니까, 어, 또 너무 비디오 게임 위주로만 해버리면 또 그 상품 슈킹 치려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그치.
네, 그런 분들이 또 슈킹 쳐가실 수도 있으니 저희 겜덕비상 팬들이 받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 겜덕비상 관련된 것들도 퀴즈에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기본이 오엑스 퀴즈니까 그냥 운만 좋으면은 찍기만 잘하면 또 올라가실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겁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네. 하여튼 꽤나 재밌는 쇼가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엑시의 운이 정말 오지게 없었다!
음.
어, 라고 생각되시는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엑시의 예판보다 더 쉽게 엑시에 구하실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와.
음.
네, 그러니까.
근데 우리 이거 한다고 소문나면, 씨, 막 장난 아니게 몰리는 거 아니야? 우리 씨. 어? 야, 야, 입, 입장료 받자.
그럼 좋은 거 아니야? 입장료를 받자고?
어, 천 원씩 받자. 우리 앞에서 가지고 입장료 천 원씩만 받자.
야, 그거, 야, 그거 입, 입장료 받고 하면, 그, 뭐지, 나중에, 그, 법적으로 좀 문제가 돼.
어. 아니, 아니, 그냥 입장료, 입장료.
귀찮아져.
이건 그냥 배그 입장료, 배그, 배그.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배그 입장료를 받으면은, 그, 약간 귀찮아진다니까.
어. 어, 청취료 받아, 그럼 청취료, 청취료.
하여튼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후원한 사람들만 <laughs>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 그치.
아.
후원 검사합니다. 네, 후원.
야, 그런, 그런 거, 그, 야, 그냥 해. 야, 자, 아, 아니구나.
야, 그러다가 야, 한 만 명 들어오면 어떡할 거야?
야, 자, 아, 그렇네.
막, 만 명 신청하면 뭐 어떻게 할 거야?
야, 어차피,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봐, 이씨. 어?
야, 어차피 배그에 백 명까지밖에 못 들어와.
야, 그러면 그렇게 하자. 야,
<laughs>
야, 슈킹패스 가입한 사람들만 들어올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자, 슈킹패스.
구십, 구십칠 명 가능해.
지랄한다, 씨.
야, 우리 엠씨들 세 명 있으니까 구십칠 명만 들어갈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야, 슈킹패스 가입한 사람들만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그러면, 어, 경쟁률 몇 명 안 되니까 경쟁률도 되게 낮고요. 그리고, 누이 좋고 매우 좋고. 아, 저, 아, 좋은데?
오그리마 앞마당도 좋죠. 네, 오그리마 앞마당 좋, 만약에 배그가 안 된다 싶으면, 오, 아, 근데 오그리마 앞마당은 다른 사람들이 많잖아, 또.
응.
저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긴, 아, 그렇긴 하네. 그건 좀 그렇네.
네.
거기서, 거기서 모여서, 아, 그 인던도 어차피 몇 명 못 들어가니까.
저희만 있는 게 아니니까. 음.
레이드 방도 가려, 레이드 방 가려면 또 이제 일정 이상 레벨을 키워야 되잖아.
아니면 마인크래프트에서 방을 만들든가.
야, 마인크래프트는 다 샌다, 맞아.
어, 그 마인크래프트는 없, 마인크래프트 없는 사람들도 있잖아.
마인크래프트가 윈도우 기본 게임인데 안 될 리가 없, 없지 않나?
마,
아, 기본 게임이 아닌가?
마인크래프트가 왜 미- 기본 게임이야? 씨, 마인크래프트 돈 주고 사야 되는데.
음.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같은 경우에 자바 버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윈도우 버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서로 달라가지고, 그래서.
윈도우 버전으로 해야지. 아, 와우의 채널 개설이 돼요? 오, 별게 다 생겼구나.
아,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하여튼, 어, 제가 비디오 게임을 통한 오엑스 퀴즈쇼, 네, 이렇게 진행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저기, 저, 뭐, 배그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요, 저희가, 그, 맞추신 분이 진 사람 다 싸 죽일 거예요.
자, 코로나, 네.
아니지. 야, 그러면,
우리가 쏴 죽여야지.
아, 우리가, 아, 그, 우리가 다 쏴줄게요, 틀리신 분은.
어, 야, 그 사람들이 총을 갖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네.
그렇지. 우리를 쏘면 어떡해.
총 가지고 있으면 서로 싸울 수 있거든. 그러니까 안 되기 때문에 그 총은 우리만 갖고 있어야 돼.
아, 그, 우리가 쏴야 되네, 우리가. 그치.
총은 우리만 가지고.
총하고 수류탄은 우리만 들고 있는 걸로.
그치.
네.
음.
그렇지. 저기 자기 추, 틀렸다고 맞춘 사람 쪽에다 수류탄 던질 수도 있는 거네.
그렇지.
그치.
에이, 씨발, 모르겠다!
아, 그러네.
이러면서 <laughs> 던지고, 야, 아비규환 되는 거라,
어, 난 떨어졌다! 예! 이러고, 씨. 어.
음.
그때부터. 네. 그렇습니다. 자, 어, 하여튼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코로나는 말하기가 무섭게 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어, 정부에서 이제 열 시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완화한 상태고요. 어, 저희 주변에서도 드디어 확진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우리 콘땡이 조땡님께서, 어, 오늘 갑자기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왔어요. 네. 두 줄 뜬 사진을 보내, <clears throat> 네, 보내왔더라고요.
어, 나는 임신했다고 보낸 줄 알았어. <laughs> 본인 임신했다고, 씨.
네.
깜짝 놀랐네.
뭐 물론 뭐 피씨알 검사인 건 아니고 이제 가, 저 신속 신속 항원 검사를 한 거기 때문에 저걸로 확실하진 않은데 어쨌든 양성으로 떴다고.
네, 그, 항원검사, 신속항원검사. 네. 네, 이제 피씨알 검사 해보면 뭐, 했으니까 내일 나오겠죠.
그렇죠?
네. 자, 하여튼, 어, 주변에도 좀 많은 확진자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들 조심하시고, 어, 백신 맞으면 오미크론에 걸려도 좀, 그냥 빡센 독감 정도로 그냥 마무리된다라고 하니까, 네, 좀 백신 접종들 잊지 마시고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끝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많이 얘기하지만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는 이 병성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서 어 약간 약간 강한 독감 정도고 그 백, 백신 맞고 나면 사실상은 독감보다 더 약해요.
음, 음.
정말 가볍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조심은 해야 되고 확산이 확산 속도가 워낙 빠른 건 사실이니까 그래서 어쨌든 최대한 조심하시고 음,
아, 근데 게이츠 형님이 또 한마디 하셨잖아요, 이번에.
음. 어, 어떤 말요?
코로나에 이어 또 다른 팬데믹 거의 확실하다.
나올 수도 있겠죠.
어. 아, 이거 진짜 지금 겁납니다. 이 형이 코로나 팬데믹 간다라고 무조건 얘기했던 형이잖아요.
코로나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이제 예언자 수준이죠. 이천십오 년인가 이천십육 년인가 그때 그쵸.
그때부터 바이러스 때문에 인류가 큰 위험을 겪을 것이다.
음,
뭐 이런 얘기를 계속하던 형이니까.
그쵸.
아, 나 하여튼 좀 겁이 좀 납니다. 네. 자, 게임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죠. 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그 굉장히 기대작이었죠.
음.
어, 모든 사람들이 기다렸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드디어 발매했습니다.
그쵸. 드디어 출시했죠.
네. <laughs> 네. 이제 정식 발매했죠.
정식 드디어 정식 출시했습니다.
정식 발매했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리뷰를 했던 게 얼리 액세스 리뷰했던 게 언제였죠? 재작년 십일월
그때 그게 알파 버전이었는데 십일월이었죠? 재작년?
베타 버전 아니었나?
재작년, 재작년 십일월.
아, 베타였나?
어, 베타였나?
음.
어쨌든 알파였나 베타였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게 재작년 십일월이니까 한 지금 일 년 사 개월, 일 년 삼 개월 정도 전인데 어, 드디어 정식 출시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정식 출시했고요. 이제, 어, 포케이 삼십 프레임이냐, 아니면, 어, 좀 그 레이 트레이싱이나 뭐 이런 거 빠진 육십 프레임이냐, 뭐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자, 선택 따위 필요 없고요. 그냥 무조건 육십 프레임입니다.
네, 무조건 육십, 간 육십입니다.
그,
간 육십.
레이 트레이싱 켜고 삼십 프레임 모드 해도요, 뭐가 달라진지 차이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근데 프레임은 박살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육십 프레임 성능 모드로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육십 프레임. 그것뿐만 아니고 이제 뭐, 그, 이제 얼굴도 변경할 수 있고요. 그 화장대에서 이제 얼굴, 얼굴도 변경할 수 있고, 뭐, 그 외 기타 등등들, 뭐, 예를 들면, 물 이펙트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옛날에는 물에다가 총을 쏘면 그냥 뭐 약간 두부에 총 쏘는 것 같이 피, 박히는 느낌이었거든요.
그쵸.
네, 아니면 물에다가 수류탄 터트리면 그냥 폭 하고 마는 수준이었는데, 어, 지금은 그래도 물 이펙트가 다 살아있습니다.
음.
이제는 물 같아요. <laughs> 진짜로. 네, 그리고,
이번 그 패치가 이제 일 점 오 패치인데 신기한 게 플스포로 어떻게 이 그래픽을 뽑았지 싶을 만큼 기본 플스포로도 충분히 할만한 게임이 만들어졌어요.
네. 음.
그래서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아니, 아니, 이번에 정식 출시, 정식 출시되니까 얼리 액세스 때하고는 굉장히 좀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차를 일부러 막은 다음에 수류탄을 까면 그 모든 사람이 차에서 나와서 동일한 행동을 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다 다른 행동을 합니다. 다 다른 행동도 하고, 그 다음에 군중도 좀 많아졌고, 도시에.
그렇죠.
네. 이게,
전투할 때 그 에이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네.
예전에 우리가 처음 리뷰할 때 그때에 비해서는 지금 전투할 때 에이아이들 움직임 자체도 많이 달라져가지고 진짜 리얼해졌거든요.
음.
약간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좀 올라가기도 했는데 어쨌든 굉장히 재밌어졌습니다.
네네네. 네.
음.
하여튼, 그래가지고, 어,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면, 사실 게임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음.
저희가 리뷰 때도, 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꽤 괜찮게 만든 게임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그래도 완성판이 나온 거니까, 한 번 정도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아졌더라고요.
음, 완성판이 아니고 정식판.
아, 정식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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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판은 아직까지 완성 다 안 됐어요.
그렇죠, 네.
어, 이제 완전판으로 되려면 아직 버그 좀 더 잡고 해야 되긴 하는데, 들어가야 될 시스템들, 처음 공개할 때 이제 얘기했던 여러 가지 시스템이나 전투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 다 구현이 안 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다 되려면 좀 더 기다려야 될 테고요.
음. 아, 이게 포케이로 보니까, 어, 고추가 덜렁덜렁거리는 게 <laughs> 더 리얼하게 덜렁거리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 제가 게임 할 때도, 예전에 이제 얼리 액세스 할 때도 그랬는데, 이 캐릭터 customize 처음 만들 때, 캐릭터 만들 때 그런 것들을 다 설정하잖아요.
음. 음.
설정을 왜 하는 거지, 근데? 실제 게임에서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쓸모가 있어야 설정을 할 거 아니에요. 어, 아무런 쓸모가 없는데.
난 이게 하면 뭔가 실제 게임에서 뭔가 그걸로 어떻게 뭔가 활용하는 그게 있나 싶어서. 근데 그런 이벤트가 없어.
음.
그 이벤트가 없으면, 그러니까 그 이제 남자, 여자, 이제, 이게 아무래도 사이버펑크 세계관이다 보니까 그 여러 가지 설정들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제 아예 없을 건지, 남성기를 만들 것인지, 여성기를 만들 것인지, 이런 것도.
어. 남성기를 만들었을 땐 작게 만들 건지, 코끼리를 만들 건지, 뭐 이런 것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그치. 그러니까 겉모습은 여잔데 남성기가 있는 이런 형태도 만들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우, 야, 이거 참신하네. 근데 막상 게임 들어가서는 그거하고 관련된 이벤트나 뭐 이런 게 하나도 없어.
음.
없어. 도대체 그걸 왜 만들, 왜 설정하라고 한 거야, 도대체. 어차피 옷 입고 있으면 보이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어, 어차피 에프피에스라 안 보여요.
음. 아, 기가데스님 말씀해 주셨네요. 어드피온 담배님이 설명해 주셨네요. 역해에 달면 주디가 그걸 해주는군요. 하긴 주디가 원래 그 동성애자잖아.
아, 동성애자니까. 근데 역해에 달 리가 없죠.
아, 아니, 그래도 달면은, 아, 그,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해봤다는 거 아니야, 지금. 버드피드 담배님은.
하여튼, <laughs>
<laughs> 해봤다는 거 아니야, 지금.
네. 하여튼, 어, 이제 정식 발매 됐으니까, 어, 많이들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게임 자체는 되게 재밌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저희가 지금 오픈 월드 게임들이 너무 많아서,
음.
과연 지금 사이버펑크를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면은 지금은 저희는 아마 안 할 것 같아요.
지금은 못하고 한 사월쯤 되면 또 할 수도 있어.
어, 어, 좀, 좀 시간 지나고 약간, 뭐라 그럴까요?
음.
저희 게임 안 나오는 시즌 또 오잖아요.
그치, 중간에.
일 년을 따지면, 그럴 때 좀 달리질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희 예정대로 하면 여의 궤적이 끝나고 나서, 어, 지금 다음 주에 나올 거, 소피 아틀리에 투도 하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니야, 매그넘 로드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엘든링 하고, 그 다음 주에 나오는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 하고, 그 다음 주에 나오는 그란 투리스모 세븐 하고, 그 다음 주에
저, 엘든링, 엘든링 해야 되고, 아, 매그넘 로드 하셔야 되고,
소피는 언제 하냐?
나오는 소피는 엘든링 하기 전에 먼저 맛보고 엘든링 하면서 같이, 그 같이 진행하면 돼. 어쨌든 그렇게 하고, 그리고 중간에 저 뭐지, 저것도 있잖아.
<laughs> 같이 진행하면 돼.
그 다음 달 중반에 파판 오리진 그것도 하고, 그거 끝나고 나면 이제 포르자, 저, 아니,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달리고, 그거 끝나고 났을 때쯤에 딴 게임 없으면 그때 사이버펑크 하면 되겠죠?
아, 파판 오리진, 어. 음.
음, 그렇습니다.
그때도 게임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그때쯤 저거, 아, 아니다. 저거는 한참 멀었지.
음.
갓 오브 워는 한참 멀었지. 아.
아, 그건 한참 나오지. 그래서 아마 한 오, 유월쯤에는 지금 발매 예정표로 보면은 오, 유월쯤에는 그렇게 게임 스케줄이 빡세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쯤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때 저희가, 어, 혹시나, 어, 요거는 리뷰 되겠다 싶으면 저희가 또 리뷰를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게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